신앙생활을 일정 기간이라도 일정 시간 동안 한 크리스천들은 주님의 뜻과 주님의 방법 가운데 진정한 만족이 있고 그 만족은 영원한 것이라는 것을 최소한 지식적인 배움과 혹은 신앙의 경험 가운데 그것을 맛보았기에 그것을 진리로 믿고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일상생활을 하는 중에 그들이 겪는 고민들과 신앙생활의 어려움들은 그 사실, 그 사실을 몰라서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을 알긴 하지만 내가 생각할 때 나를 만족시켜 줄 것 같은 예수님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그 자리에, 나의 자리에 앉아, 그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있던 습관과 가치 혹은 관계들 가운데 벗어나지 못할 때 주님을 택하는 것과 그 예전의 습관들을 택하는 것 가운데 갈등하는 모습이 우리 삶에 있음을 우리는 경험하고 또 우리 주위의 성도들 가운데 그러한 모습을 볼 때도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 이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라 말하시며 이 여인이 갈, 가지고 있었던 갈등과 수치 그리고 그녀의 결핍을 채울 수 있는 그 원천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이 여인을 찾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십오 절에 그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을 기르러 오지 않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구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의 십오 절의 내용은 이 여자, 이성, 여성의 반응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와 진리의 말씀을 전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여인의 삶 가운데는 그 변화가, 그 말씀이 역사하기 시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요청하였으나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 이 시점에서 이 진리의 말씀을 이 여인이 잘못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 진리가 그녀의 육신의 목마름만 해결할 수 있는 물이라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녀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은 그녀의 영과 육의 모든 갈증을 제할 수 있는 진리의 말씀과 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생각한 것은 예수님의 그 기적을 자신의 생각으로 limit하고 한계를 정해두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아직까지 그녀에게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그치지 아니하시고 이 여인의 갈등과 결핍의 근원이 되는 그녀의 남편에 대해 물어보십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결핍과 상처가 여러 남편들이 있지만 그들의 진정한, 그들과의 진정한 관계가 없음을 꿰뚫어 보시고 이 여인에게 남편에 대해 물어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결핍을 주님께 솔직히 남편이 없다는 말로 올려드릴 때 비로소 이 여인의 삶 속에서는 그 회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의 말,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고 있고 또 믿고 있는 영적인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 못하는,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스스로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나의 이해와 나의 해석 안에 가둠으로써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위력을 나의 생각을 한계에 가두어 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눈앞에 두고서도 그 영향을 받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 삶에 activate 하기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움직이기 시작할 때 우리를 회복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 삶에 역사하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의 물음 앞에 솔직히 자신의 약점과 자신의 결핍함을 내려놓은 것처럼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내려놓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여인이 주님 앞에서 남편이 없다 솔직히 대답한 것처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솔직히 올려드려야 합니다. 나의 분노, 나의 죄의 습관들, 그리고 그 습관으로 자책하는 우리의 상한 마음들, 우리의 관계 가운데 우리가 받는 고통들을 주님 앞에서 솔직하게 아뢰로, 아뢰고 주님께서 역사하기를 구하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드릴 때 주님의 회복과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역사하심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시작되는 것입니다. 시간의 이 새벽의 시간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오픈함으로써 주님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시작됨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 여인의 연약함이 주님께 드려지고 나서 이 여인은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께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자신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기 시작한 것에서 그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누구신가 이 여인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여인의 영적인 눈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평범한 육적인 대상에서 넘어서 영의 문제를 다룰 수 있는 누군가로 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서, 시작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적인 존재로 보기 시작한 그 시작이 이 여인의 관심사를 육적인 것에서 영적인 예배로 옮겨 놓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이 여인이 아직까지도 예수님에 대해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 그녀 가운데, 그녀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을 잘못 이해하였음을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 사마리아 사람들이 북왕국으로 분리되고 나서 제사를 드렸던 사마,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심산에 지었던 성전에서 예배할 것인지 아니면 예루살렘에 내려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인지 하나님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이 여자의 관심사는 육체적인 장소와 일시적인 회복과 삶의 일부분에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고 있었으나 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적으로 그녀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의 역사하심의 스케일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그분의 역사하심을 우리 삶에 체험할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그리심산과 예루살렘이라는 물질적인 공간에 우리의 생각에 매여 있지 말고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예배를 드릴 것을 명령하시고, 이 영적인 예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가 이해하는 것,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차원보다 훨씬 더 넓은 것임을, 그리고 그것들을 가능케 하실 메시아인 그리스도가 자신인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녀에게 직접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받는 복음의 말씀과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우리 삶의 중심 가운데 놓여질 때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내 삶의 최선의 최고의 진리로 받아들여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허락되어 주어진 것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이러한 영적인 깨달음과 주님을 우리 삶 속에 우선순위에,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에 모시, 모시기로 한 결단 없이 그저 나의 지식과 나의 이해 범위 안에서 주님을 가두고 그저 그것을 알고 있는 변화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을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의 자신의 약점과 자신의 결핍이 자리 잡고 있는 그 인생의 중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라는 진리의 말씀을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릴 때 그녀의 회복이 시작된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부족과 결핍의 자리 가운데 예수님을 초청할 수 있는 성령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